129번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 조건들을 성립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90, 여기 x, y 두 개 더하면 90, 여기 90, 그럼 여기는 x, 여기도 90, 그럼 여기는 y, 여기도 x가 되겠죠. 한편 닮음의 성질에서 직각삼각형의 닮음의 성질에서 얘제곱은 얘 곱하기 얘와 같으므로 여기 8이 됩니다. 즉 이 그림을 좀 확대하면 8, 여기 각 x, 여기 각 y, 여기 4가 되니까요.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루트 16과 64의 합 루트 80이므로 36 곱하기 5니까 6루트 다시 16 곱하기 5죠. 그래서 4루트 5가 되겠습니다. 4루트 5죠. 그러면 sin x는 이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빗변분의 높이니까요. 4루트 5분의 8. 코사인 y는 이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4루트 5분의 8. 여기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2 하면 되겠죠. 그러면 루트 5분의 이제 여기 2, 2 그럼 루트 5분의 4 곱하기 2니까요. 루트 5분의 8이 되고 분모 분자 루트 5 곱하면 5분의 8 루트 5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5분의 8 루트 5입니다.